완전 많은 비제이들.
오, 좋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 좋아요. 삼십.
아, 더 많은 비제이가 있어요?
그렇죠. 더 많아요.
오, 네.
삼십이 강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번에는 진짜 감스트님 나와도 그냥 그거 빼고 그냥 할게요.
아, 감수, 감수 빼고 이거 재미니까.
네. 네. 네, 재미니, 재미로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감수님 걸, 감수님 뭐야?
어이쿠, 한승엽님.
잠깐만 얼굴 보내. 아니 얼굴 보내.
아, 아예 안 볼 수는 없죠.
아 잠깐만. <laughs> 아니 씨발 이거, 아 사진 너무하잖아. 저거는. 어 이거 너무하잖아 이거. 아 잠깐만, 근데 왜 바로 넘겨? 잠깐만요. 왜 바로 넘기세요?
그러니까 저는 삼촌과 조카의 관계라서.
아 이거 삼촌과 조카도 이거 지금 어 <laughs> 이거 잠.
아, 이거를.
<laughs> 아 사진 뭐야 이거? 아 사진 이거 뭐야? <laughs> 그 표정 나왔어. <laughs>
<laughs> 아니, 이거 진짜.
오케이 오케이.
아, 고통이에요. 자, 어,
와 잘생겼다 진짜. 와 서준혁 알아요?
어, 어리잖아요.
서준 무슨 소리? 서준 스물여덟인데 스물아홉.
어, 진짜요?
아 잠깐만, 현우가 몇 살이야? 현우랑 동갑.
아, 진짜요?
차, 어 서준 존나 잘생겼죠 진짜.
네. 아우, 오.
곽준혁과 김 이거 솔직히 이거 누구 이거 누구 이거
저는 정민 선수님. 그냥 어리자, 제가 연하를 안, 그러니까 이상형 월드컵 아니에요?
확실하네. 아, 맞아요. 아, 잠깐 여기 이제 어, 예 알겠습니다. 얘가 어린 친구들은 빼고 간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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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약간 연하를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
아, 연하를 별로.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자, <laughs> 곽준혁 바로 보냈어요.
아, 잠시만요. 아. <laughs>
강준호와 박준, 야 근데 이거 언제적 사진이야 이거? 이것도 한
근데 지금이 더 나은데요, 준이 오빠는?
스물한 살 때 사진이다 이거. 스물한 살 첫 챔피언십 때.
아.
우리 우리 첫, 나도 이십 대일 때.
여기 제독신 있나요? 여기 있는지 한번 봐주세요.
이게 제독신이에요.
아니, 아니, 여기에. 아, 없네.
없어요 없어요. 제독신 없어요. 예. 아니 강준호를 강준호가 스타일 수도 있어. 강준호 임마, 강준호가 스타일 수도 있지. 왜 그래?
아, 잠깐만.
야 근데 이 사진이라면 약간 고민할 만해. 지금 박준효가 사진이 너무 안 나, 아, 잘못 나왔네요.
근데 전 준이 오빠 얼굴 아니까. 오케이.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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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근데 어리잖아.
아 근데 김유민 지금 열아홉 살인데 솔직히 김유민 진짜 잘생겼어.
와, 너무 철컹철컹이잖아요.
잘생기긴 했어.
아, 그냥, 그냥.
키도 크고.
아, 잠시만요. 너무.
음.
죄송합니다. 저는 얼빠였나봐요. 저는 얼빠였어요.
<laughs>
죄송해요.
이게 이게 안 된다니까. <laughs>
아, 엄마.
아 이거 맞선 아니에요.
엄마.
그죠? 소개팅 아니에요. 뭐 이거 꼽는다 해서 만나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 그래도, 그래도요.
아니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예, 삼십이 강 갑니다.
네. 아, 이분들은 모르는데?
이제야 좀 솔직해지네. <laughs>
<laughs> 아니, 이분들은 모르는데 그냥 사진만 보고, 네.
예, 사진만 보고. 예.
죄송합니다. 네.
예, 그 약간 효군이 흉내 잘 내는 애예요. 르데리가 아까 녹스 성훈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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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분 알아요. 오지, 오지리, 어, 어,
어? 뭐라고요?
어, 아닌가?
예.
이분 아닌가?
왜요?
아니에요.
일단 넘어가시고요. 일단 뭔가 약간 뭐 이상한 말 나오는데? 예?
어, 그쵸? 그쵸? 맞죠? 맞죠? 그쵸? 아, 맞죠. 그러면.
아, 그걸, 어, 그렇구나. 자, 일단 보내버렸네요.
아, 아, 잠깐만. 오, 오. 진우님, 아, 진우님 알아.
야,
유튜브 진우님 아니에요?
맞아요.
아,
유튜브 진우.
어,
야, 씨, 잠깐만. 얘도 삼촌인데, 씨, 얘 나랑 한 살 합치하는데, 뭐.
조용, 조용.
아니, 저, 아니, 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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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삼촌이야.
조용, 조용. 방해돼요, 방해돼요, 방해돼요.
아니, 씨, 너 그냥 얼빠네.
네.
아니, 씨, 아니, 아니, 아니.
인정했잖아요, 아까 얼빠라고.
어, 얘 나 삼촌이야, 씨.
알바, 아까 얼, 인정했잖아요. 잠깐만, 유정훈님 대 맛방님?
어이,
맛방님도 재밌으신데?
어이,
맛방님도 착하시고, 두 분 다 재밌으시고, 착하시고, 어, 아,
말 돌리지 마.
아, 근데 맛방님도, 근데 종, 봉우님,
어? 근데 봉자 왜 이렇게 귀엽게 나왔냐? 아, 그렇지, 그렇지. 감스트 우승도 얼빠했다고? 솔직히 감스트 잘생겼어. 살 빼고 진짜 잘생겼어. 아, 존잘벅이 대 빅제이. 빅제이 저 친구들도 요새 열심히 하더라고요.
네네네.
예.
아, 이것도 봤어요. 이 방송도 본, 봤, 봤어요.
아, 아, 저거 봤구나.
저 버기님 방송도 봤거든요. 근데 버기님이 진짜 착하신 것 같아요.
음.
아니, 두 분 다 착하시지만, 근데 닉네임 따라 존잘 버기, 그, 네.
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아이쿠, 아, 아, 형석 친구는, 형석 선수님은 고등학생이잖아요.
윤영석과 두치와뿌꾸.
그쵸?
그죠, 그죠. 아, 김유민보단 나이 많아요.
아, 진짜요?
예. 아, 김유민이랑 동갑. 유민이랑 동갑이에요. 아, 그냥 얼빠네.
아, 진짜 얼빵가 봐. 나도 몰랐어.
<laughs>
난 재밌는 사람이 좋은 줄 알았지.
오른쪽 개 잘생겼네. 와.
아, 어떡하죠?
와, 형석이랑, 형석이도 귀엽죠?
아, 귀엽죠. 진짜 귀엽죠.
예, 약간 귀엽게 생겼지?
귀엽죠, 귀엽죠.
<laughs> 북구 잘생겼다고, 저 사진이?
아, 어떡하지? 잘생긴 거냐, 웃긴 거냐.
두구두구.
저는 웃긴, 웃긴 사람.
아유, 이번에는 약간 얼굴하고, 아, 근데 솔직히 두차뿌꾸도 잘 나쁘게 생긴 거 아닌데? 자, 신보석과 막, 어, 팀플 막내, 어, 막내가 비제이였어? 뭐, 막내 비제이, 막내 시청, 시청 아니야? 어, 바로 신보석 꼽네요. 와, 변우 정성민이다.
인정하겠습니다. 네, 아. 어, 어, 정성민 선수 아는데? 아, 봤는데?
성민이가 제가 봤을 때 얼굴 제일 잘생겼어요. 제가 볼 때는 성민이가 제일 잘생겼어.
아, 혹시 지금 시절 봐도 되나요? 아니면 이 사진으로만?
지금이 더 잘생겼죠, 이것보다.
그쵸?
예. 지금 완전 애띠, 애띠 모습. 이거 고등학교 때 모습이고. 아, 잠깐. 프리시즌이면 스무 살 때네.
아,
어? 열아홉 살 땐가? 스무 살 땐가?
혹시, 혹시 이거 쳐봐도 되나요? 안 돼요?
아유, 안 돼, 안 돼. 이거만 보고, 예.
안 돼요? 이러, 이것만 보고?
예.
아, 내가 지금 모습이 기억이 안 나서.
아, 저 성민이가 어디 소속인지 알고 있어요?
크레이지 윈.
오. 제가 봤을 때 성민이 제일 잘생겼어요.
아, 근데
이호영 광탈에서 속 편한가 봐. 아, 그럼. 야, 여자 그 비제이 월드컵 안 되냐? 나 바로 좀 하게. 어, 팀, 티모니님하고 에스비 변우진, 샌드박스 변우진입니다. 와, 근데 변우진 같은 스타일 좋아하는구나.
좀 덩치 좋은 사람을 좋아해요.
어, 마미손 대 비긴입니다. 잠깐만, 근데 나 아까 얘한테 졌지?
네.
아, 씨, 얼굴이 없는데 내가 진다고 쟤한테? 아, 이거 이거
재밌으실, 이것만 봐도 재밌으실 것 같은데요?
아니, 너 일단 끝나고 남아라.
오, 덜덜. 어, 잠깐.
나는 배도 깠는데.
잠깐.
고민한다고? 박준현이랑 존잘박이 고민하네요. 어. 누나 왜 날 버려? 형석이 들어왔는데요. 어. 어떡하지?
형석아, 미안. 아, 잠깐만.
자, 일단 가시죠.
근데 만약에, 아, 이게 있어요.
존잘박이 들어왔군요.
제가 만약에 존잘버기님 고르잖아요.
네.
저의 스승이잖아요.
네. 아이, 뭐 그런, 에이, 야, 박준효 그런 거 삐질 스타일 아니지.
삐지면 어떡해요?
에이, 박준효 뭐 그런 거 보고 삐지나, 박준효가. 형석이 아니야. 형석이 팬가입 돼 있어.
근데 진짜 잘생겼어요, 준이 오빠. 잘생기긴 했어요.
잘생겼지, 준효 잘생겼지.
아, 근데 어그로는 끌지 마세요, 제발.
오케이. 일단 혜영이는 박준효를 좋아한다.
일단, 네. 아, 근데 너무 잘생겼다.
어. 진짜 잘생겼지.
네.
피파에서 피파판, 지금 피파판을 떠났지만 피파판에 제일 잘생겼지.
네.
쟤랑 임진호.
어머, 어머, 어떡해. 너무 잘생겼다, 이, 이 사람.
쟤네 둘이 같은 팀이었잖아요. 김유민, 서준이 얼굴, 얼굴로 녹수랑 한 명.
아, 아, 아이쿠, 아이쿠, 어려워라. 아, 왜냐면 승엽 선, 아, 그 해설위원님한테 그거 받은 적 있어요, 피드백.
어.
아, 근데 설명도 되게 잘해주시고, 진짜 너무 좋으셔서, 그러니까 한 번도 대화를 나눈 적이 없었어서, 정민 선수님이랑은.
네네. 에. 네네. 장황하게 설명을 늘어놓았지만 얼빠다.
소나영 하트 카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어.
그거 삐질 거 생각하는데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은 나왔었는지도 모를 정도로 광탈시켜.
아이쿠, 그렇네요. 부모님.
그래요. 예, 피파 진흥대 르델입니다.
아, 르델님은 제가 몰라서. 네.
오.
잘 모르겠어서.
야, 잘생겼다.
야.
야, 얼굴 대 얼굴. 지금 마음속에 벌써 정해져. 잠깐만, 열아홉 살인데 선 넘는 것 같은데?
아니, 방송 방방바 하자면서요, 삼촌이 먼저.
본인이 방방바 안 하잖아요, 지금.
아니에요.
본인이 지금 방방바 안 하는데?
방방바예요. 아니, 방방바잖아요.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승엽 해설위원님이 센스가 있으세요.
아이, 잠깐만. 아이, 뭐, 야, 결국은 아직 얼굴이야.
말하는데 센스가 있어요.
야, 결국은 아직 얼굴이야. 아, 결국에. <laughs> 봐봐. 야, 사, 야, 사각이 그대로 정해져 있다. 내가 볼 때 그냥 얼굴이야. 얘 똑같아, 얘. 어, 그냥 얼빠야. 어, 아닌데? 잠깐만.
아, 잠깐만. 이러면 고민이 되지. 이러면.
큰 사, 아, 근데 서준이도 키가 작은 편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등치 같은 거랑, 그리고 재민, 이 사람은 아예 몰라요.
음.
이분은 성, 아, 그래요?
재밌는 스타일 아니에요. 약간 제가 하나 말씀드릴까요?
네.
약간 과묵한 스타일.
과목.
둘 다 과묵한 스타일.
아, 두 분 다?
예. 둘 다 성격 비슷해요.
어, 근데 제가 마, 영상 많이 볼 때는 되게 잘 웃으시고.
아, 웃는 건 잘 웃어요, 둘 다. 근데 과묵해요.
아, 그래요?
그런 스타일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씨더블유 리틀 히어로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근데 이호도 덩치는 큰데.
야, 적당히 해. 적당히 해. 이제 벌써 내가 지금 마상 입었어.
전 오빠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럼.
어, 잠깐만.
동생보다 오빠.
자, 아니, 그게 아니라 서준열 오빠라니까요? 차현우랑 동갑이라니까.
아, 맞다! 잘못 선택했어요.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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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일단 안 됩니다.
뒤로 넘겨줘요.
일단 넘어갔어요. 일단 넘어갔어요. 아니, 어차피 근데 마음속에 누군가가 정해져 있는 것 같아서 제가 봤을 땐, 아.
아니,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일단 한번 보시죠.
아, 너무 잘생겼다, 진짜. 근데 저는, 근데 저는, 아, 근데 진짜 잘생겼다, 진짜.
<laughs> 너무 잘생겼다고?
이런, 네.
잘생겼지. 유민이가 진짜 잘생겼어. 유민이랑 서준열이랑 진짜 잘생긴 것 같아. 오!
센스 있으시잖아요.
근데 사실 한승엽도 잘생겼어요.
소나영 하트 카카님
네, 잘생겼어요.
네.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한승엽도 잘생겼어.
승리자는 준열이다. 동생인 줄 알았단다.
그러네. 진짜 어이없네. 초면에 막 실수 많이 하네.
아, 배고파.
오!
어, 끝난 거예요? 아, 끝났네.
어, 결승전을 이렇게 하면 사랑이에요 혹시?
사랑 아닌데, 방방바라며요.
사랑인데 근데 하트가 뿅뿅 하는데 일단 약간 입가에 미소와 함께.
저는 앞으로 이호님과 방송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이렇게 넘어갑시다.
예, 일단 야, 방문만 해주시고 일단 아무튼 예, 한승엽님이 일 등 되셨고 저쪽에서 감스트님이 일 등 됐네요.
네.
야, 축하합니다.